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똑똑입니다.
저희 새로운 책으로 시작을 합니다. 바로 로드니 스타크의 기독교의 발흥.
네. 네.
어, 되게 생소한 건데 저희는 종교적으로 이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을 쓴 저자가 말했듯이 자기는 종교적으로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사회과학적으로 어떻게 저 변방에 있던 작은 어, 종교가 어떻게 서구 문명의 지배적인 신앙으로 자리매김을 했을까? 이걸 사회과학적으로 한번 공부를 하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똑똑님 해주시죠.
네. 이 책은 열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부터 이제 한 장씩 읽어 나갈 건데, 어, 사실 저는 이제 지금 오늘 일 장 리뷰를 할 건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읽고 나서 앞에 서두에 전반적인 <laughs> 내용 말씀드리면 좋을 텐데 저는 아직 일 장밖에 못 읽어가지고 일 장을 간단히, 어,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어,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음.
네, 시작할게요. 음, 아까 처음 똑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책은, 어, 이런 질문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지금 그때 당시 로마 제국에는 수많은 지역별로 수많은 신들을 믿고 있었고, 실은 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인정하기 전까지는 어쨌든 박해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어, 그러면은 이 이제 이 작가는 이제 그 현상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어떤 논리를 재구성해 나가는 것이 이 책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서두에 이제 이 작가도 그런, 그런 자신의 의도를 밝혔고요. 지금 현재도 세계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를 믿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어, 사람들이 기독교, 천주교, 그러니까 개신교와 천주교를 포함한 기독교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가장 많은, 어, 숫자의 인구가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고 있어요. 그 당시 이제 로마 제국에서 시작됐던 이 기독교를. 그래서 이 저자는 사회과학적으로 설명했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어떤 방식인지도 음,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이 일 장을 읽어보면 음, 이게 자기 나름의 어떤 추정, 추론, 가설을 세우고 그거에 대한 근거들을 찾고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그것을 어, 계속 밝혀가면서 어, 작가의 나름대로의 어떤 결론, 어, 의견 이런 것들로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 연구의 그런 연구를 했던 그런 연구자들의 이름이 막 계속 기술이 되니까 좀, 어, 처음에 이렇게 읽고 나서는 어, 좀, 어, 이렇게 어색하고 좀, 아, 너무 복잡했어요. 막, 어, 누가 이렇게 말했는데 그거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견해를 또 밝히고 그거에 대한 막 숫자적인 산술들을 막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조금 혼란스러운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과연 기독교가 왜 그렇게 급속도로 성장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해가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기독교가 어떤 네, 숫자적인 산술로 어, 어떤 속도로 성장해 갔는지 어, 작가가, 저자가 추정을 합니다. 십 년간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로 늘어났을 것 같아 라고 본인이 추정을 하고 그게 맞는 이유들을 말을 해주는데 책에서 보면 어, 사십 년도에는 실은 인구의 영 점 영영일칠 퍼센트 정도가 기독교를 믿었다고 해요. 근데 한 삼백, 약 삼백 년이 지난 후에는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어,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는 굉장히, 어, 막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기존의 학자들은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을 한 데에는 무언가, 어, 이 교리, 교리에 대한 교리가 굉장히 사람들한테 파고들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으나 여기 로드니 스타크는 좀 더 다른 견해를 여기서 펼칩니다. 십 년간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기독교 인수가 늘어났다고 추정하면서 그 근거에 대해서는 뒤에 이제 제가 같이 뒤에 섹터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몰몬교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도 말을 하고 다수의 다른 연구에 대해, 연구의 결과에 이런 비율로 성장했다라는 것이, 어, 나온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여기 이백오십 년도에서 삼백 년도에 그 절대적 수치가 늘어난 증가에 대한 역사적 증거로 또한 이 기독교 교회의 유적에 대한 설명도 합니다. 이때 당시에 기독교 교회는 이제 박해를 받다 보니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많았고, 그 가정의 구조가 예배를 드리기 좋은 구조로 변하기 시작하는 그 연도가 요 시기였다라는 그 증거로 이 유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재미있었던 게, 음, 콘스탄티누스가 개종을 했고 기독교를 공인했잖아요. 저희가 이제 그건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어, 기독교로 개종을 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늘어난 것이 아니고, 기독교인은 십 년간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정량적으로 늘어났을 뿐이며, 이미 그 숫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콘스탄티누스는 정치적 이유로 기독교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어, 작가는 이야기하는데, 이런 비슷한 견해가 있는 블로그를 제가 찾았어요. 그래서 인하대 교수님이신 은하수님의 블로그에서 좀 재밌는 내용이 나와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콘스탄티누스가 나름 권력에 대한 야심과 결단성이 있었고, 어, 적지 않은 잔인함과 무자비한 면도 갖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콘스탄티누스가 황제가 된 다음에 이 동전을, 화폐를 발행하는데, 보통, 어, 정말 콘스탄티누스가 개종을 했다면 이 화폐에, 어, 이 기독교와 관련된 내용들이 그려져 있어야 되는데, 실은 콘스탄티누스가 황제로 즉위하고 처음 발행한 동전에는 태양의 신이 그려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음, 이 얼마 지난 후에 그는 동전의 한쪽에 다른 뒷면에 십자가를 넣었다고 해요. 그리고, 어, 이 그의 통치 후 반기에는 십자가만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콘스탄티누스는 죽을 때까지, 어, 나는 기독교만 믿는 것이 아닌 다신교의 수장이라고 하고, 또 마지막에 사망 직전에 세례를 받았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보면 결국은, 어, 그가 정략적으로 기독교를 이용한 것이라고 받아들인다라고 합니다. 이, 어, 로드니 스타크가 말한 내용과 좀 비슷한 내용이어서, 어, 이게 뭐 다수론인지 뭐 많은 학자들이 어, 인정하는 내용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까지 세계사에서 배웠던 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어, 기독교를 공인했고 그다음에 기독 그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 기독교인이 많이 늘어났을 거라고 그냥 무작정 생각했던 이론들이 실제로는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다는 점에서 저는 이 부분이 좀 재밌었어요. 다음. 두 번째로 어, 많은 학설에서 주장한 집단 개종이 일어나는가. 그러니까 종교가 한번 확 퍼지려면 많은 사람의 수가 한 번에 확 늘어나고 그러한 집단 개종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자는 앞에 얘기한 것처럼 일정한 비율로 기독교인이 늘어났을 뿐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그거에 대한 근거로 앞에서 이야기한 산술적 증가만으로 충분히 증가 숫자를 추정할 수 있고 또한 몰몬교를 드, 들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기독교 계열 신흥 정교로 우리나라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의 몰몬교 성장 곡선과 동일한 성장률이라고 해요. 십 년간 사십 퍼센트의 성장률이. 근데 몰몬교에서는 집단 개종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개종의 과정을 찾아서 조사를 하는데 여기서 문서명이 통일교가 나와요.
음.
네, 그리고 어, 미국에서 처음 이제 이, 이 사람이 조사, 관찰한 집단이 열 명의 청년 집단을 봅니다. 근데 이 열 명의 청년 집단을 계속 조사를 봤더니 결국은 이 사람들이 어떠한 매체나 이런 그런 언론 이런 것들을 위해 막 자신의 종교를 홍보하고 해서 개종의 숫자가 늘어났다기보다는 결국은 그 안에 속한 친구나 친척을 통해서 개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 집단 개종이 교리나 이런 것을 통한 집단 개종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 개종은 애착관계에 의해 형성된 사회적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하게 되고 어, 이거에 대한 또한 데이터를 또 제시를 합니다. 낯선 집에서, 집에 방문해서 개종할 확률은 천분의 일, 친구 친척을 통해 종교를 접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개종을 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네트워크라는 거는 어쨌든 모수의 집단이 계속 늘어나면 그거에 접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일 장의 맺음을 하면서 음, 개념을 사용한 설명은 공허한 비유다라고 말합니다. 실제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카리스마가 있어서 종교가 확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맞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어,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추정을 하고 그거에 대한 어, 데이터든지 어떤 역사적 근거를 찾아서 나는 기독교가 이렇게 퍼지게 된 이유를 한번 재구성해 보겠다라는 내용으로 끝을 맺는 게 일 장의 내용입니다.
아, 우선은 로드니 스타크는 어, 이렇게 생기셨어요.
천구백삼십사 년에 출생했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사망하셨고 미국 워싱턴 대학 사회학과 비교 종교 교수였습니다.
이분이 왜 이 기독교 초기 발흥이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초기 기독교가 서구의 지배적인 사상이 되었을까? 사회과학적인 요인을 밝혀가지고 연구하는 걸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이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 로마 제국의 이름 없는 메시아 운동이 어떻게 서구 문명의 지배적인 신앙이 되었는가? 여기에서 일 장은 이 성장산술에 중점적으로 관심을 두고 탐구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아까 그 표를 제가 엑스, 그 엑셀 해가지고 차트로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에서 삼십 년에 급격하게 성장하고 그 다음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많은 학자들이나 어, 종교학자들은 아마 집단 개종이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가 신격, 신이기 때문에 그 카리스마로 종교가 확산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나는 사회과학자니까 한번 데이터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다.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들을 수집했는데 십 년간 사십 퍼센트로 기독교가 성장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역사적인 자료들을 다 수집을 하니까 이런 숫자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숫자가 과연 허무맹랑한 정말 신이 있어야지만 가능했던 숫자는 아니더라고. 말씀하셨던 그 몰몬교 사례도 보고 그리고 다른 종교들도 보면 대다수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는데, 이것 또한 개종 프로세스가 일어나는 아주 전형적인, 전형적인 성장의 숫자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그 네트워크, 결국에는 나와 가까운 친인척 사이에서 먼저 확실한 개종이 일어나고 그 표본 집단들이 점점 커지면 이 접촉하는 숫자가 늘어니, 늘어나니까 당연히 점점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까지는 뭐 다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설명하는 방식이 약간 신격화하지도 않고 집단 개종, 그러니까 허무맹랑한 뭔가가 들어가지 않고 합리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그냥 어, 이성적으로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을 듯한 이론으로 얘기하셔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이렇게 봤고요.
네.
아까 똑똑님이 말씀하셨던 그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그 공리를 통해 가지고 그 기독교를 국교로 선언하는 그게 저도 그걸로 인해서 기독교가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라고 배웠는데 아, 그게 아니었구나. 이렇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내가 정치적인 입지로 이들까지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했구나라는 거를 이분이 주장하는데 어, 그게 저도 신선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 블로그 글도 재밌었어요.
아, 현재나 지금이나 종교나 종교와 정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구나. <laughs> 저는 그런 부분도 약간 느꼈어요.
네.
예.
음, 맞아요.
아니, 종교를, 예, 종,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어, 이용하는 고 있지 않나? 뭐 그런 <laughs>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예.
여기에서 또 문선명의 <laughs> 통일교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신선했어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